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그리스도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믿음의 그리스도인. 우리는 무엇인가를 소유하기 위해서 열심히 땀을 흘립니다. 물질을 소유하기 위해서, 혹은 명예를 소유하기 위해서, 또는 건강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애쓰고 땀 흘리고 수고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 소유한 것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큰 집을 소유했고 넓은 땅을 소유했고 그리고 명예를 소유했다라고 우리는 자랑하지요. 사람들은 누구나 내가 소유한 것을 자랑스러워하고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소유했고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갑니까? 그러나 사실은 그 소유한 것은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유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소유한 걸 가지고 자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소유한 것을 얼마나 활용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물질을 소유했어도 그 물질을 소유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선한 곳에 잘 활용하는 사람이 정말 부자입니다. 우리가 명예를 얻었다 할지라도 그 명예를 자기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보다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는 자랑의 삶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명예를 활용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소유했느냐 보다 그것을 소유한 것을 얼마나 활용하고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인생에 중요하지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소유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소유한 것은, 그래서 우리가 그 소유한 것이 자랑이 되는 것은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합니다. 아니, 우리는 그 믿음이 우리의 자랑거리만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믿음의 활용자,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지금은 우리는 교회력으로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고난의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시간들이죠. 그래서 사순절은 단순히 우리가 십자가만을 생각하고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그 십자가에 함께 참여하는 시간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에 있는 어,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위대한 신앙 고백. 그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지요.
베드로의 위대한 믿음의 고백과 신앙 고백, 이것은 신앙의 출발점 혹은 신앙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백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백을 통, 그 고백한 것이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 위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따르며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믿음의 소유자만이 아니라 믿음을 활용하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믿음은 주님을 따르는 것이다. 예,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따라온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앞선간, 앞서간 사람을 쫓아가는, 뒤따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닮, 닮다라고 하는 의미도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따라가고 누군가를 쫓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형식적인 삶을 따라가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삶을 닮아가는 것이지요. 제자가 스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스승의 학문적 철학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이론과 생각의 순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을 따라 뒤따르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름대로 내 삶의 모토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나는 누구를 존경하고 누구처럼 살고 싶습니다. 누구처럼 인생의 멋진 삶을 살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을 닮아가는 것이지요. 단순히 육체적으로 따라가는, 쫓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닮아가는 것입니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 이것은 스승이, 스승의 말에 순종하는 단순한 순종의 자리에 머무는 제자가 아니라 스승의 철학과 스승의 삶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닮아가기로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마땅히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 인생의 왕이 되시는데 아직도 내 주인과 왕의 명령과 뜻보다는 내 생각과 내 주장을 앞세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내 왕국에서 내가 왕노릇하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과 욕구들이 끊임없이 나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길리기아 다, 지방의 다소라고 하는 곳에서 어, 부유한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로마의 시민권도 가졌습니다. 바리새인 중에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유대주의자였습니다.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가문에서 수학할 만큼 뛰어난 학문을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철저한 유대주의로 기독교를 박해할, 박해할 때 스데반을 쳐 죽이는 현장에도 있었던 영웅이었을 것입니다. 유대교, 유대주의, 유대교 입장에서 보면 그는 철저하게 자랑거리가 그리고 업적이 많은 그러한 사람이지요. 자랑거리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는 자신이 자랑거리 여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말합니다. 배설물이라고 하는 것은 버려야 되는 것이지요. 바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자신의 것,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첫 번째가 되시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 주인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고 그리고 그 주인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인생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믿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주님을 따르는 자, 주님을 닮아가는 자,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끊임없이 재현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구체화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날마다 확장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삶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그저 십자가를 생각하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이 가신 십자가 길을 따라가는, 주님의 길을 닮아가는 우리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다.
예, 현대사회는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가기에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자기 피알 시대입니다. 자기 주장이 강한 시대입니다. 내 것을 요구하고 내 것을 주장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주장대로 자기를 부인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의 생각이 관철되고 자신의 주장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시대가 오늘날의 현대사회의 모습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려고 겟세마네 동산에 엎드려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흐르는 땀이 핏방울처럼 될 만큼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결론은 그것입니다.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기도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맡긴 것입니다. 자신의 평안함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가 아니라 철저하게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맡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이지요. 우리는 주님처럼 끊임없이 내, 내, 내 것을 내려놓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 내 것을 부인하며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결국 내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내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신 것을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주님의 종이 됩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순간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바로 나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모든 것을 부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우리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 내 것에 대한 집착들이 얼마나 강합니까? 초등학교 때 기억에 보면 내 물건에다 다 내 이름을 써놔요. 그렇죠? 교과서에도 쓰고, 쓰고 노트, 공책에도 내 이름을 쓰고 지우개에도 쓰고요. 심지어 연필에도 보면은 요만큼 깎아내고선 거기다가 이름을 써놓습니다. 다 내가 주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되는 것입니다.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이미 이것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주인이 되십니다. 내 가정, 내 집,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내 아내, 내 남편, 내 아내와 내 남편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 되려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내, 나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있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주인 되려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주님을 먼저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혹자는 건강 때문에 염려합니다. 근심합니다. 어떤 사람은 앞으로의 진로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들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그 근심과 염려가 잘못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염려와 근심과 문제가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순간 우리는 그 문제와 근심 때문에 짓눌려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주인이 되려 하는 순간 우리는 그 문제와 염려의 그늘 아래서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 문제와 염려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그래서 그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을 앞세우며 그 뒤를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끊임없이 내 자신을 부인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앞세우며 살아갑니까? 주님을 앞세우며 살아간다 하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앞서려고 합니다. 내가 주인 되려고 합니다. 탕자라고 하는 인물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미리 물려받고 그리고 그 재산을 이방 땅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사용하지요. 졸지에 거지가 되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그냥 노숙자 신세가 되었 것이지요. 먹을 음식도 없어서 돼지가 먹는 열매를 먹으면서 생명을 유지합니다. 더 이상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가 마지막 선택한 방법은 아버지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주인이 아니라 물질이, 모든 물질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모든 인생의 삶의 목, 삶의 소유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철저하게 아버지가 주인이 되심을 깨닫고 아버지의 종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순간 아버지는 그를 종이 아니라 아들로 맞아주고 있지요. 여러분, 우리는 탕자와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인 되려 하고 주님을 앞세우기보다 내가 앞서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이기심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앞세우는 자가 됩시다. 주님을 앞세울 때 우리는 내 것을 내려놓고 끊임없이 내 자신을 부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날마다 죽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내가 믿음으로 죽을 때 우리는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죽을 때 우리는 부활의 자리에 거하게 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자신에 대하여 죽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사는 것이 믿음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죽고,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십자가는 우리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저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의 십자가는 제일 악형의 사형틀이었습니다. 죄질이 가장 나쁜 사형수를 죽이는 사형틀이 십자가였습니다. 그 당시에 십자가는 치욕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아주 굴욕스러운 것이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십자가는 더 이상 치욕의 상징, 굴욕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기쁨과 영광의 상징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지요. 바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기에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영광이 되는 것이고 자랑거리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십자가를 지는 염, 수고는 하고 싶지 않은 것이지요. 오로지 십자가가 나에게 영광의 십자가만이 되기를 우리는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자신의 십자가를 다 맡겨 주셨습니다. 누구에게는 좀 더 큰 십자가를 맡겨주시기도 했습니다. 누구에게는 좀 더 가벼운 십자가를 맡겨주시기도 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주님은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가 수치스럽고 부끄럽다고 십자가를 숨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그 십자가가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나도 무겁다고 그 십자가를 내버려두고 도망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행해야 할 삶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 몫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때 비로소 믿음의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순절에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생각하는 자들이 아니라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초대교회에 교회가 부흥하면서 집사를 세웠습니다. 예, 집사를 세울 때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아, 디아코니아, 봉사하는 거죠. 바로 봉사를 통해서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죠. 봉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필요한 것을 채우는 사람이 봉사자입니다. 봉사자는 땀 흘리고 수고하는 자가 봉사자가 아니라 필요한 것을 채우는 사람이 봉사자입니다. 기도가 부족할 때 기도로 채우는 사람, 기도의 봉사자입니다. 물질이 부족할 때 물질로 채우는 사람, 물질의 봉사자입니다. 내가 필요한 곳에 내, 내 필요를 통해서 그 필요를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의 몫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아픈 사람에게 가장 고마운 사람은 의사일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시대에 가장 고마운 것은 무엇일까요? 지난주부터 맞기 시작한 백신일 것입니다. 그러나 운전하다가 펑크가 난 사람에게 가장 고마운 사람은 의사도 아닐 것입니다. 바로 펑크를 떼어줄 수 있는 기사일 겁니다.
가다가 목마른 자에게 가장 고마운 사람은 물 한 컵 나눠주는 사람일 것입니다. 내가 처한 상황, 내가 처한 위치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짊어져야 할 내 몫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지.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로 그 필요를 채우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몸으로 그 필요를 채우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로 그 필요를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짊어져야 할 내 몫의 십자가입니다. 지금 주님은 우리를 필요로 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남겨신 일들을 채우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할 내 몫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저 사순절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생각하는 우리의 관념과 우리의 생각에 머무는 기간이 아니라 정말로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을 따라가고 나를 부인하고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 몫의 십자가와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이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